차이가 좀 크네. 알리 너무 튼튼하다.
그러니까 알리가 너무 안 좋아. 나이스. 아, 이거 괜찮아.
알리 흡수하고. 오!
나이스.
Quadra kill.
세상에 잘했다.
와, 존나 잘해. 나 미친 새끼인가? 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 최근 마스터를 사트로 승격에 성공을 했는데 마스터를 찍으면서 느낀 것들이 있어요. 저의 아우솔 원챔이라는 이미지가 좀 강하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마스터도 찍었겠다, 좀 약간 쉬어가는 느낌으로 또 한번 원챔이라는 느낌을 벗기 위해서 저의 다른 사기챔들을 어떻게 다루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난이도가 있는 극한의 비효율 챔프로 알려진 아우솔 장인의 실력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갑시다. 이렇게 뭐하세요? <laughs> 뭐하세요? 뭐하세요? 아니 뭐해? 저기로 왜 넘어간 거야? 아, 네, 딱 그럴 것 같더라. 확실히 조이가 탈론의 카운터일 수밖에 없는 게 탈론이 Q로 붙으면 수면을 맞추면 돼요. 이게 너무 쉽더라.
역시 사기챔프.
역시 사기챔프 인정. 야, 바로 점화 붙여버려 그냥. 와, 점화를 이렇게 공짜로 쓸 수 있는 챔프. 잡았는데? <laughs> 아, 너무 쉬워. 뭐냐고. 아니, 아우솔로는 이런 킬각 안 나온단 말이야. 아, 야, 이 재밌는 걸 님들만 했어요? 붙어보세요, 붙어보세요. 바로 수면 때려버리게. 아, 아니 그 킬각 맞아 친구? 킬각 나오죠 이러면. 아, 까비. 아, 예측했는데 안 맞았네. 오! 와! 와! <laughs> 뭐야, 탈론 뭐야? 나갔어? 저기서 뭐해? 뭐야, 유미가 지켜주러 왔다. <laughs> 야! <laughs> 아, 피해! 아, 살려주세요! 비에고짱! 뭐야 이거? 유미 뭐해? 야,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오니? 이 사기챔 조이 7분 만에 게임을 터트려버렸다.
어, 뭐야, 탈론 왔어. 뭐야, 야, 뭐야, <laughs> 얘네 뭐해? 너네 듀오야? 여기서 뭐해? ATM기다, ATM기.
두 계정 깐트롤 힘드네.
<laughs> 두 개장 컨트롤 힘들대, 유미. <laughs> 어메이징하다, 이 역시. 아, 부실골플 여러분들 어떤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 야, 저게 팀이었어 봐. 야, 끔찍하다. 대단하신 분이네. 어, 맞췄다. 최제이. 첫 번째 사기챔 조이 15분 서렌 받았습니다. 아, 서렌도 아니구나. 15분 만에 넥서스 파괴 성공. 어? 레드 한번 뺏어볼까? QD 몇이야? 93. 평찬아 가자! 짜씨! 여기 강타 뺐다. 상대 에코 말렸다. 평타 평타 Q! 여기까지. 딜교 깔끔하죠? 딜교 망한 것 같다고요? 아니에요. 자, 착각입니다. 자, 여기서 점멸 Q 점화 E 평타 평타 솔킬. 이 정도. 아, 너무 쉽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킬각 보는 거 알려드렸고요. 아우솔 장인은 뭐든 잘한다는데 진짜일까? 아, 그럼요. 이지하죠. 저한테 저 뭐 저런 오리아나 정도야. 자, Q 이거 거의 다 쌓았죠. 이거 갱홍으로다가 한번 빵! 엔드. 아, 뭐 이 정도. 자, 심지어 이제 카정까지 털어줍니다. 대놓고 카정을 당할 때 기분이 가장 아! 아! 안돼! 아, 파이크 없었으면은 이거 2대1 이기는 건데 파이크 때문에 아, 죽었네요. 이거를 뭐라 하죠? 서포 차이. 에이스 견제봐. 진짜 미치겠다. 아, 몇 명이 오는 거야. 브금 틀게요. 아, 킬 내고 싶어! 아, 이거 못 참는데! 아, 지안! 가자! 그래! 끌어줘, 제발! 지금 타이밍이란 말이야! 까! 존나 그럴싸했는데! 아!
Make your actions hard to miss, be a legend, not a myth. Yeah. It's obnoxious that I'm conscious, rapping honest as promise. Try to harness, as an artist, stay modest. It's a long quest, I will not quit till 10,000 people going off. When I drop this, I gotta make it last.
어그로 지렸다.
Swear to God I'm breaking out, swear to God I'll take a bow.
인정하죠?
Stand the stage with The crowd, 'cause I got it figured out. I'm just honest and I'm loud, saying modest but I'm proud. No, I never had a doubt, yeah. I keep on moving forward, always getting closer. I march until it's over. And just like a soldier, I keep on moving forward, always getting closer. I march until it's over. And just like a soldier, I keep on moving forward,
와! 뿌이 뿌이 뿌이! 요 정도 싹 다 컷. GG! 아, 딜량 1등까지 야스오의 carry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아, 우리 원딜님이 딜량이 다소 낮았지만 아, 괜찮아요. 제가 carry했습니다. 못 지우죠? 어? 끌어버리나? 까비.
현솔 뭐이? 아이디 어케 먹었냐? 똥채 많은 사람 아니냐?
나중에 당근마켓에 팔아야지. <laughs> 자, 갱 한번 흘렸습니다. 왜 이렇게 깝쳐? 이거지! 아, 존나 잘해.
그
어땠어, 리신?
너무 멋있어요.
오케이! carry해줄게! 잡은 것 같은데, 그거?
오,
컷! 얘부터.
존나
안 돼! 까베, 자꾸 죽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쿠! 바로 이쿠.
아이고. 아, 렌가 잘한다, 그래도. 어?
빨간.
이렇게 해서, 까지.
차이가 좀 크네.
알리 너무 튼튼하다.
그러니까 알리가 너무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나이스. 아, 이거 괜찮은데?
알리 오프하고. 오! 점프.
나이스. 세타이 잘했다.
와, 존나 잘해. 나 미친 새끼인가?
So we won't stop, it's a lost cause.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lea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어디서 문제였지? 아, 아깝다.
우리 렌즈가 랭가가 너무
아, 아쉽다.
나 용환 생각나.